여러분은 해변에 누워 있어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수영을 하기로 합니다. 무릎까지 오는 물속으로 들어가니 푸른 초록빛이 멀리서 반짝이는 게 보입니다. 마치 달빛에 보석이 반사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까이 가보기로 합니다. 잠깐 멈추세요. 당장 물에서 나오세요. 그 불빛이 여러분의 방향으로 다가오고 고양이 크기만한 작은 물고기가 물속에 있는 게 보입니다. 피부가 빛을 발하고 있고 위험해 보이지는 않지만 사실 그것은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물고기 중 하나입니다. 쿠키커터 상어와 다른 해양 포식자를 혼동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이들은 작고 날카로운 이빨로 무장된 둥근 입을 가지고 있는데 나무배 위에 쿠키 모양의 흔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비록 크기는 작지만 백상아리, 고래, 망치머리 상어 등 거의 모든 해양 생물이 이 물고기를 두려워합니다. 한 번은 잠수함을 물어서 손상시키기도 했어요. 보통 이 포식자는 깊은 바다에 살지만 사람들을 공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잠수하면서 해저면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해저면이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바다 풍경과 어우러질 수 있는 몇몇 종류의 물고기가 있는데 그중 하나는 전자리 상어입니다. 이 상어는 가오리처럼 생겼고 꽤 순해 보입니다. 가까이서 수영하지 마세요. 이 포식자는 빠르고 날카로운 이빨로 가득 찬 강력한 주둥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나워서 공격할 수도 있어요. 마스크를 쓰고 물속에서 수영하다가 멀리 작은 물고기 떼가 보입니다. 뭔가 물고기 떼로 달려들어 물을 휘젓기 시작합니다. 물고기는 사방으로 헤엄쳐갑니다. 그건 진완도 상어가 먹이 사냥을 하는 게 틀림없어요. 이 상어는 채찍과 비슷한 긴 꼬리를 가지고 있고 그것을 사용해서 작은 물고기를 잡습니다. 물론 상어가 위협을 느낀다면 방어를 위해 꼬리를 흔들 테고 이 강력한 공격을 받고 싶지는 않을 거예요. 눈 위에 뿔처럼 보이는 작은 언덕 형태가 있는 물고기를 본다면 뿔상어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포식자는 공격적이지 않아요. 차분하게 바다를 헤엄치면서 게, 가재, 새우, 성게 등 좋아하는 먹이를 찾습니다. 하지만 접근하지 않는 게 좋아요. 모든 상어 종 중에서 가장 무는 힘이 강한 상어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상어의 등과 지느러미는 날카로운 가시로 덮여 있습니다. 이 상어가 뿔난 상어라고 해서 항상 화가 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농담입니다. 여러분이 마주칠 수 있는 가장 무서운 상어 중 하나는 마귀 상어입니다. 긴 꼬리와 분홍빛 피부톤으로 알아볼 수 있어요. 일본 연안에 살고 그 특이한 모습 덕분에 그런 이름을 얻었습니다. 배에 타고 있는데 이 상어가 헤엄쳐 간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릇에서 스테이크를 꺼내어 물 위로 들어보세요.
상어는 물 밖으로 나와 먹이를 잡으려고 할 거예요. 이때 상어는 입을 벌리고 날카로운 이빨이 달린 턱이 튀어나와 여러분의 손에서 고기를 낚아챕니다. 상어는 턱을 다시 밀어넣고 헤엄쳐 갑니다. 다음 상어를 만나려면 바다 밑바닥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거긴 빛이 거의 없지만 멀리서도 이 상어가 보일 거예요. 빛나는 파란 머리. 이 상어의 몸은 검은색이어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머리만 헤엄쳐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작은 포식자는 어른 손바닥에 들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작은 날카로운 이빨에 혼나고 싶지 않다면 손으로 잡으려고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이 상어는 닌자 랜턴 상어예요. 상어의 머리가 왜 빛나는지는 아무도 정확히 모릅니다. 먹이를 유인하는 방법일 수도 있지만 상어가 빛을 이용해 서로 의사소통을 한다는 이론도 있습니다. 깊은 바닷물에서 여러분은 큰 뱀을 볼 수 있어요. 마치 해저에서 기어다니는 것 같이 보이고 움직임도 빠르고 민첩합니다. 이 해양 포식자도 상어예요. 주름 상어가 뱀과 비슷한 점은 겉모습뿐이 아닙니다. 자신의 이 미터 몸 길이의 절반보다 큰 먹이를 삼킬 수도 있어요. 약 이백 개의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어를 바다 뱀장어나 다른 뱀처럼 생긴 바다 생물과 혼동할 일은 없을 거예요. 대부분의 상어들이 좋아하지 않는 차가운 물에 이 놀라운 생명체가 살고 있습니다. 청상아리를 볼 수는 없을 거예요. 너무 빨리 헤엄치기 때문이죠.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로 표범보다 빠릅니다. 먹이는 도망칠 가능성이 없고 적들은 절대 따라잡을 수 없어요. 만약 깊은 물속에서 여러분을 향해 움직이는 접시처럼 생긴 특이한 이빨을 가진 작은 빛나는 동굴이 보이거든 즉시 물에서 나오는 게 좋을 거예요. 하지만 이 생물을 직접 볼 수는 없을 거예요. 넓은 주둥이 상어는 세계에서 가장 희귀한 상어 중 하나입니다. 과학자들은 아직 이 상어에 대해 완전히 연구하지 못했어요. 자동차 크기만한 이 물고기는 큰 입을 다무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그 입은 성인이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다행히도 이 상어는 플랑크톤을 먹고 살기 때문에 여러분을 해치지는 않을 거예요. 이 상어를 다른 상어와 혼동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톱상어는 톱처럼 생긴 긴 코를 가진 물고기입니다. 상어의 코에 있는 작은 톱니바퀴는 바깥쪽으로 자라는 이빨입니다. 각각의 이빨은 다른 물고기에서 나오는 전기장을 감지할 수 있는 전기 수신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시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 상어는 코를 레이더로 사용하여 먹이를 탐지합니다.
톱상어는 전문적인 검술사처럼 톱을 잘 다루며 강하고 정확하게 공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상어를 알아채는 것보다 훨씬 빨리 여러분을 알아챌 상어는 망치머리 상어입니다. 망치의 양쪽에 위치한 눈은 거의 모든 방향을 동시에 봅니다. 어떤 물고기도 눈에 띄지 않게 이 상어 곁을 헤엄쳐 지나갈 수 없어요. 이 상어의 머리는 파노라마 시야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사냥에도 사용됩니다. 망치머리 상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가오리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해저에 깔려있는 담요와 같죠? 하지만 이 상어의 날카로운 눈으로부터 숨을 수는 없어요. 망치머리를 사용해서 가오리가 바닥에서 꼼짝 못하도록 합니다. 톱상어와 망치머리 상어를 함께 사용해서 목공예를 해볼까요? 의자 하나 만들면 좋겠는데요. 북극의 바다에서 정말 운이 좋다면 여러분은 그린란드 상어를 만날 수 있습니다. 바다 깊은 곳에 서식하기 때문에 이 크고 느리지만 장엄한 생명체를 표면에서는 좀처럼 발견할 수 없습니다. 무려 삼백 년 이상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중 일부는 아마도 모든 배가 나무로 만들어졌던 그 시대를 목격했을지도 몰라요. 백상아리와 뱀상어는 사람에게 위협이 되는 주요 상어 종입니다. 물 밖으로 튀어나온 삼각형 지느러미를 보면 알 수 있지만 외부 환경에 주의를 기울이면 이 상어들이 출몰하는 때를 예측할 수 있어요. 아침 일찍이나 저녁 늦게 상어를 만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이때는 해변에서 휴식을 취하고 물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아요. 또한 침전물과 흙탕물로 된 강 입구를 피해야 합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성질이 나쁜 상어 중 하나인 뱀상어가 서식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상어가 주변 어딘가에 있다는 주요 징후는 어선입니다. 수평선에서 어선이 보이거든 물속에 들어가지 마세요. 사람들은 많은 수의 물고기를 한꺼번에 잡기 때문에 그물을 사용합니다. 물고기가 많은 곳에는 상어가 헤엄쳐 다니면서 먹이를 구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물속에 있는 상태에서 상어가 여러분을 향해 헤엄쳐 오는 것을 본다 해도 여전히 살아남을 기회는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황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 적혀 있어요. 첨벙거리지 말고 상어를 흥분시키지 않기 위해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피하세요. 상어로부터 헤엄쳐서 도망가지 마세요. 그러면 여러분을 먹잇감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상어가 여러분 주위를 빙빙 돌 거예요. 상어에게 시선을 고정시키세요. 얕은 물에 도달할 때까지 천천히 해안으로 헤엄쳐간 후에 재빨리 탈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상어는 그곳에서도 여러분을 공격할 수 있어요. 만약 상어가 여러분을 공격한다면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할 거예요. 상어의 약점은 눈과 아가미입니다. 그리고 누가 이겼는지 알려주세요.